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29일부터 언급한 바닥에 있는 것들, 시총 적은 것들, 많이 빠진 애들, 오래 조정받은 애들이 이제 관심을 받을 것이다 얘기를 했습니다. 증거 영상 한번 보시죠. 아니면 바닥에 있는 애들, 이거 보세요. 바닥 있죠? 이거 봐. 이런 것만 한 번씩 튕겨주는 거야. 이런 것만 한 번씩. 얘는 지금 세력 매집 단가가 여기다 밑에. 너무 집중이 안 되니까 일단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자, 여기서 29일에 한번 언급했고요. 30일. 30일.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트레이더 G입니다. 게임이죠? 주식에서 말하는 하락장에서도 방어를 해준, 계속 빠진 애들, 계속 빠진 애들, 계속 빠진 애들. 그리고 이 엑시는 또 특이점이 있죠? 바로 주식에서 말하는 하락장에서도 방어를 해주는 방어주의 성격을 가진 게임 관련이라는 겁니다. 게임. 자, 제가 여기서 언급했던 것들 흐름이 어떻습니까? 대장이 대장, 대장, 부대장, 3대장, 4대장, 뭐 5대장, 응? 세력이 이쪽으로 넘어왔다. 왜? 여름 휴가 전까지는 해먹어야 된다. 그래 여행 가지. 주식도 여름은 휴장이라니까요? 여름은 하락장이라니까요? 왜? 휴가 가야지. 더워 죽겠는데 작전치고 있겠습니까? 시원한 데 가서 쉬다 오지. 그러고 다시 이제 떡값벌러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명절 떡값벌러. 그대로 되고 있잖아요. 그대로. 많이 빠진 애들. 잘 봐야 된다. 4월부터 계속 조정받은 애들, 두 달 빠진 애들을 찾아라. 두 달 빠진 애들. 두 달 빠진 애들. 응? 많이 빠진 애들.
이렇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다. 저는 국가대표 트레이더 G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